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혁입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 레인보우 프렌즈 아시나요? 레인보우 프렌즈요? 이거 레인보우 프렌즈인가 모르겠는데 끈이랑 그거 있잖아요. 그건데 저희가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할 거예요. 자, 저희가 지금 제가 이거 얼마 전에 깔아가지고 다 진화했거든요. 자, 이걸로 자, 잠깐만요. 몇 프로지? 아, 40. 자, 이제 저희가 이걸 들고 어디 나갈게요. 어우, 깜짝이야.
오빠!
왜?
엄마 김밥 여기 통에 넣는 거.
어.
엄마 같이 도와줬다.
응. 자, 이것 보세요.
재밌다 이거.
저희가 진짜 진화할 거예요. 에이, 못하네. 잠깐만요. 오, 이거 보세요. 싸우고 있어요. 자, 초록색이 우리 팀이고 빨간색이 악당이에요. 지금 얘 싸우고 있어. 아이, 어디 가셨니? 에이, 야, 이수아.